충성TV 오늘의 요리는 두부 양념 조림을 해 보겠습니다. 어, 처음에 두부를 절단을 해서 어, 기름을 두르고 후라이팬에서 예, 앞뒤로 노랑노랑하게 구워서 지금 제가 그런 냄비에 예, 올렸습니다. 아, 두부를 구울 때는 예, 맛소금으로 밑간을 조금 하는 게 좋습니다. 노랑노랑하게 구워서 후라이팬에 지금 넣고, 자, 양념은 어, 식용유 조금 넣고요. 참기름, 소주, 굴소스 조금, 맛간장, 어, 후추, 그 다음에 분말 생강, 설탕, 예, 맛소금, 예, 물엿, 예, 좀 감칠맛 나게 하려면 엠에스지를 조금 넣어도 감칠맛이 확 살아납니다. 자, 요렇게 해서 지금 제가 촬영을 하면서 아, 두부조림 요렇게 물을 조금 붓고요. 요렇게 지금 잘 졸여지고 있습니다. 예. 양에 맞춰서 물을 예, 적당히 넣어야 됩니다. 자, 지금 옆에서 제가 어, 죽을 끓이는 게 있어서 한번 저시고 오겠습니다. 자, 이거는 지금 어, 한우 소고기 지금 죽을 끓이고 있는데 지금 바닥에 누를까 싶어서 제가 지금 저 두부조림을 하면서 아, 잠깐 한번 옆으로 와서 지금 죽을 이렇게 예, 한번 저셨습니다. 자, 지금 예, 두부 양념조림 보글보글 맛있게 지금 예, 어, 응용을 하자면은 고춧가루를 넣어 갖고 양념조림도 할 수 있지만은 고춧가루를 안 넣고 예, 맛간장으로 해서 간장조림을 해도 되겠습니다. 나중에는 어느 정도 되고 나면은 예, 파를 고명으로 좀 올릴 수도 있고요. 어, 청양고추를 다져서 넣을 수 있습니다. 요리는 응용입니다. 자, 요렇게 해서 아, 대파를 송송 썰어 가지고 예, 좀 이렇게 넣고, 자, 여기서 이제 마지막에 한 번 더 이렇게 아, 두부조림 예, 그래가 졸이시면은 예, 맛있는 두부 양념 조림이 되겠습니다. 자, 충성TV 많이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.